새해부터 욕 처먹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게임사가 있다고. 이미 온갖 커뮤니티는 난리가 난 상황. 그런데 아직도 소통은 개나 져버린 모습. 너는 시발 당장 텔레포트 타고 복귀해야 하는 거 아니냐? 현재 새로운 브롤 패스가 나온 상태에서 이러쿵 저러쿵 갓난 아기들도 따라할 수 있는 어이없는 방법으로 오천 보석이 지급되는 족버그 납셨어요. 너네 개발팀은 테스트도 안 하냐? 애니 잘 뽑아서 칭찬 좀 해줬더만 바로 욕 처먹고 싶어서 안달이 난 모습. 이번에도 나 몰라라 배째라. 극대노 잼민이의 국민청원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세요. 결론은 이런 버그 따라서 해도 아 근데 얘네들 지금까지 해온 꼬라지 보면 회수할지 안 할지는 미지수다. 예측불허 병신들이라서. 그래도 이건 엄연한 악용 사례이니 우리 쉘린이들은 그냥 보면서 즐기기만 하길 바란다. 그런데 애초에 지들이 똑바로 하면 되는 거잖아. 운영 개같이 하네 십년들.